오, 장난 아니네요. 거의 20배가 넘는 체력을 상대를 해야 돼. 이제 뿅. C등급. 경직무시. 이거 아, 잘못 피했다. 좋아, 잘 피했고요. 방어력 최대화. 하나 더. 던진다. 아, 이걸 맞네. 세상에. 그렇지. 아, 이런 식으로. 그렇지, 그렇지. 잘 피해지네요. 오케이. 여기까지는 잘 온 것 같다. 역반사 패턴이죠, 또. 네. 지나가고 올리기. 괜찮네요. 상당히 괜찮아. 폭탄 마귀다. 아! 몸통 박치기 씨. 양심이 씨. 오케이. 오, 요번에 괜찮은데요, 진짜로. 필살기 쓸 때 되지 않았나? 아직 안 쓰네. 아, 얘는 좀. 오, 나 방금 어떻게 피했냐, 지금. 필살기 써라, 필살기 빨리. 쓸 때 됐지. 그렇지. 우와, 잠깐만. 하필 거기 떨어지네, 폭탄이. 어쨌든 좋아. 방어력 최대화. 아, 이건 좀. 2대 남았다, 나. 제 체력 2대 남았네요. 맞아라! 체력 1771. 큰일 났다. 깜짝이야. 아, 또 이거야? 오, 피했는데? 오, 피했는데? 아, 까비. 아쉽다. 이거는 깼다.